맥북 프로와 맥북에어, 애플 맥북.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애플 이천이십사 맥북 에어 십삼 엠 쓰리입니다. 이 녀석 하나면 여러분의 작업 효율이 완전 달라질 거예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그 가벼움이에요. 무게가 겨우 이백삼십칠 그램이라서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기 정말 편하답니다. 그리고 성능 역시 대박이에요. 엠 쓰리 칩이 탑재되어 있어서 빠른 속도와 뛰어난 배터리 수명을 자랑해요. 덕분에 일하면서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누가 봐도 고급스러워 보인답니다. 이 맥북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일상이 두 배로 행복해질 거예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애플 이천이십이 맥북 프로 십사 엠 사예요. 이 제품은 최신 엠 사 칩이 탑재되어서 성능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그 뛰어난 그래픽 성능이에요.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해도 끊김없이 매끄럽게 돌아가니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디자인도 슬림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디서든 자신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너무 편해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애플 이천이십사 맥북 에어 십오 엠 쓰리입니다. 이 제품은 최신 엠 쓰리 칩셋을 탑재해 성능이 정말 뛰어나요. 팔 코어 씨피유와 십 코어 지피유가 함께하니까 멀티태스킹도 거뜬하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그 가벼운 무게예요. 삼천백칠십 그램의 초경량 설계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덕분에 저장 공간 걱정도 없답니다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